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행복한 크리스마스입니다. 아, 제가 약간 오늘은 크리스마스 행복 전도사가 되려고 마음먹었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림을 한 장 그렸거든요. 집에 있는 색연필, 펜 뭐 이런 걸로 그렸어요. 자, 여러분 크리스마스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산타 우먼이에요. <laughs> 산타 우먼이 보세요. 이 첨탑에 저 꼭대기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탈출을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 외주를 타고서 이것도 본인이 이렇게 이 외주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 외주를 타고 아슬아슬하게 지금 이 선물 보따리를 지금 건네주려고 가고 있잖아요. 이게 여기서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아무튼 저는 그렇게 상상을 했습니다. 이 산타 우먼이 오랫동안 첨탑에 갇혀 있다가 드디어 자기의 능력, 자기의 역량, 이 실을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세상으로 나아가는 실을 이렇게 고안을 해낸 거예요. 이거 누가 준 거 아니거든요. 산타 우먼이 이 첨탑 속에 갇혀 있으면서 이 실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 실을 이렇게 본인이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여기 위로 올라서 이렇게 세상 밖으로 나가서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려고 하는 희망의 보따리예요. 이게 선물 보따리. <laughs> 어, 제가 혼자 스토리텔링을 해봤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 문화 콘텐츠 쪽에 그, 그쪽에서 이제 제가 박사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이런 부분에 상상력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옛날에 그 이제 어디 어렸을 때, 제 초등학교 때는 뭐 미술대회 같은 데 나가면은 상을 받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제가 뭐 이렇게 미술 실력이 남다르게 막 뛰어나거나 그런 건 아닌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어 제 담임 선생님이 미술 선생님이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우리 어머니한테 전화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이제 학교를 갔는데 아주 진지한 표정으로 <clears throat> 아주 진지하게 저를 미대를 보냈으면 한다는 그러한 말씀을 하셨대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제가 이과를 선택했기 때문에 어, 실력은 정말 형편없었거든요. 제가 이제 그 이 수학이나 뭐 과학 이런 쪽으로는 완전 젬병이어가지고 그쪽으로는 머리가 아예 안 돌아가요. <laughs> 지금도 숫자 계산에 아주 양 약합니다. 네, 젬병이에요, 젬병. 그런데 아, 아무튼 저희 어머니가 이제 그때 어, 그 얘기를 듣고서 정말 진지하게 제 손을 잡고 너 미대를 한번 생각해보면 어떻겠니 하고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요. 음, 아니, 제가 이제 공부를 못해서 그 당시에 이제 예술대학은 실기 점수가 굉장히 컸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저희 부모님이 저를 이제 좀 그런 식으로 좀 유도를 했던 기억이 나요. 음. 근데 저는 이제 이 미술을 전공해서 세상의 아름다움을 전하고 싶은, 표현하고 싶은 그런 화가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못 했어요. 어, 그때는 뭔가 세상에 내가 영향력 있는 뭐 좋은, 그러니까, 어, 세상에 좀 기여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 했거든요. 근데 제 이십 년이 지나도 아직까지도 기여하는 바가 하나도 없어요. <laughs> 예, 유튜브 시작한 것도 최근 일이고, 이것도 뭐 남들한테 얘기를 못 했어요. 제 주변에 아는 지인들은 별로 없어요. 예, 진짜 한 딱 다섯 명 정도에게 얘기를 하고 나머지는 진짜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저희 가족도 몰라요. <laughs> 그런데, 어, 제가 이제 너무 이십 년 가까이 이 제 성에 갇혀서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여러 학문을 연구하고 막 논문을 쓰고, 어, 그랬는데 결과적으로 제가 학교에 남지를 못했어요. 음, 그리고 학교 바깥으로 이제 제가 자의반 타의반으로 나오게 되면서 저에게는 또 새로운 길을 개척해야 하는 그런 운명에 놓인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울산도 갔다가 부산도 갔다가 <laughs> 다시 또 이렇게 서울로 컴백해서, 어, 지금은 이제 유튜브를 하고 좀 글도 쓰고 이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좀 남으니까 어, 이제 그림도 그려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원래 저는 지난 이십 년 가까이도 그림을 그려본 적이 없어요. 어, 제가 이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입학해서도 그림을 그려본 적이 없어요. 아무튼 그림은 고등학교 이후로는 거의 그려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어, 최근에 제가 이상하게 주변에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이 제 주변에 이렇게 자꾸 연락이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그림을 가지고 뭐 갤러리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원래 그, 그 그림 전공이 아니었던 애가 어, 독일에 가가지고 화가가 돼가지고 어, 그 연락이 오고, 또 원래 그, 그, 이게 이제 그림 전공이었다가, 어, 컴퓨터 사이언스 쪽에 그 아이티 쪽에 그, 그 어떤 직원으로 들어갔다가 또 다시 그거 때려치고 <laughs> 그 원래 본 미술학원 선생님 원장이 된, 미술학원을 차려서 원장님이 되신 그 분도 오늘 만나기로 했거든요. 이상하게 그래서 제 주변이 갑자기 한 명은 갤러리 사장님이 됐고, 한 명은 아, 땡, 생뚱맞게 화가가 됐고, 독일에서 화가를 하고 있다니까요. 그림을 그려가지고. 그리고 갤러리에 자기 그림을 팔고 있어요. 그리고 또 오늘 만나는 세 번째 분은 원래 그림 전공으로 했고 석사도 그림 쪽으로 했는데 이제 먹고 사는 문제가 시급하니까 이 아이티 쪽에 이제 그런 직장에 취업을 했다가 도저히 그게 이제 내가 평생 할 일이 아니다 생각해서 그걸 그만두고 이제 다시 나와서 그 초등학생들을 위한 미술 선생님을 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술학원 원장님이죠. 갑자기 이 세 명이 제 주변에 그 좀 이렇게 연락이 되고 있어요. 다 지금 미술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제가 갑자기 어제 불현듯, 아, 내일부터는 크리스마스 기념할 겸 크리스마스 선물을 우리 시청자들께 이렇게 그려서 보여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했고, 그리고 아, 그래서 제가 어제 저녁에 아, 내가 가진 능력 중에 약간 그림을 조금 그냥 끄-, 끄적끄적이라도 스케치를 조금 할 수 있는 능력은 있지 않냐. 그러면 이 능력을 뭐 별 볼 일 없는 아주 진짜 정말 이걸 뭐라고 하죠? 좁쌀 같은 능력? <laughs> 그렇지만 이러한 능력을 조금 우리 시청자들께 매일매일, 그러니까 하루하루 시작할 때 기분 좋은 마음으로 시작하라고 그려서 올리면 어떨까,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 올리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저는 이게 본업이 아니에요. 이게 부업이에요. <laughs> 아, 부업도 아니죠. 어, 이게, 아, 제가 어제 트랜스미디어 이공이이에서 이 본 캐릭터가 아니라 부캐릭터가 뜬다고 했잖아요. 그게 이제 내년도 미디어 트렌드는 가장 핫한 게 부캐예요, 부캐. 아, 그래서 저도 이제 한번 저의 부캐릭터, 아마추어 화가로서 제가 조금 한번 활동을 해볼까 합니다. <laughs> 근데 뭐 특별히 뭐 활동을 한다는 게 말이 안 되고요. 그냥 제가 이에스지 그리고 이 그 문화책방 뭐 이런 거, 전시문화 이런 것들을 이제 제가 이렇게 아울러서 이걸 이제 조화를 시켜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서 제 그림도 생각나는 대로 한 장씩 그려서 여러분께 좀 기분 좋으시라고 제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여러분께 공유를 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여러분, 어, 앞으로 저의 아마추어, 일차원적인 아마추어 그림을 감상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저 인스타도 시작했어요. 인스타를 시작했거든요. 인스타그램을 시작을 했는데 거기는 원래 제 유튜브를 홍보하려고 시작을 했어요. 어, 며칠 안 됐습니다. <laughs> 누가 그러더라고요. 유튜브를 홍보를 해야 한대요. 제가 이제 아, 그렇구나 해가지고 어, 좀 이렇게 인스타그램에 계정을 열고 제가 이제 글을 올리기 시작했어요. 거기다가도 제가 이 그림을 올렸습니다. <laughs> 저, 어, 크리스마스 첫날 제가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저의 아명, 이 아명을 산타 우먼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산타 우먼이라고 칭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우먼 산타, 아, 산타 우먼, 뭐, 뭐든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가볍게, 제가 말씀드렸죠? 가볍게 그려서 여러분께, 어, 매일매일의 저의 어떤, 어, 뭐, 이게 저의 심상화죠. 음, 저의 심상을 표현하는 그런 그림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